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최면 멘토 설기문입니다. 최면 코치 자격 과정이 새로 생겼습니다. 제1기 최면 코치 자격 과정입니다. 이제 코로나 시대가 끝이 나고 이제 자유롭게 오프라인 수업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. 그동안 몇 년간 많은 분들이 오프라인 수업을 해달라는 요청을 많이 하셨어요. 그렇지만 여러 가지 여건이 여의치 못해서 미루다가 미루다가 이제 드디어 다음 10월부터 오프라인 수업을 하기로 했습니다. 단 이번에는 기존에 해오던 온라인 방식과 새롭게 시작하려 하는 오프라인 방식을 혼합하고 통합하는 방식으로 진행될 것입니다. 자, 이 온오프라인 통합 방식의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동영상 수업입니다. 동영상 수업은요, 기존에 코로나 이전에 강의실에서 실제로 최면 수업하던 그 내용을 녹화한 것이 있습니다. 그 녹화한 동영상을 여러분에게 제공해 드립니다. 그러면 그 영상은 4일간의 현장 수업 동영상입니다. 여러분이 이 과정에 등록하게 되면은 그 동영상을 제공받고 그래서 셀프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. 그것이 동영상 수업입니다. 두 번째는 온라인 줌 라이브 수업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해왔던 온라인 줌 수업 그거 있지 않습니까? 예, 그대로 하는데 이것은 3회 한 번 할 때마다 2시간씩 전부 6시간의 수업을 온라인 라이브 수업으로 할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프라인 수업입니다. 실습이 필요하고 현장 경험이 필요한 것은 사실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프라인 수업은 이틀로 나누어서 합니다. 한 번에 6시간 수업, 4시간 수업 합쳐서 오프라인 수업은 총 10시간 수업이 되겠습니다. 이 오프라인 수업에서는 주로 현장 경험을 하고 실습을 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로 이루어지는 이 수업은 결국은 온 오프라인 통합 방식인데, 이 과정에서 여러분들은 최면에 관한 이론도 공부하시겠지만 구체적인 최면의 방법, 그리고 원리, 그 다음에 기법, 기술 이런 것들을 실습을 통해서 배우는 과정을 포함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론과 함께 실제적 능력, 기술을 구사할 수 있는 능력, 기법을, 방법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, 이것이 합쳐졌을 때 여러분은 최면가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우리가 자동차 운전을 하듯이 또 어떤 기계를 다룰 수 있듯이 컴퓨터를 다룰 수 있듯이 이거 다 뭡니까? 기술입니다. 그리고 능력이죠. 그런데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그런 기술, 그런 능력을 가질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렇다고 세월이 간다고 저절로 그게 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? 여러분이 처음에 컴퓨터를 할 수 없었을 때 어떻게 컴퓨터 키보드를 두드리고 컴퓨터 조작하는 거 어떻게 하루아침에 됩니까? 안 되지요. 여러분 운전면허증 있는 분이라면 운전면허증 따는 과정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그 과정을 거쳤습니까? 자전거를 탈 줄 아신다면 자전거 타기까지 어떤 과정을 거쳤습니까? 전부 기술이고 연습이고 실습입니다. 이론만 갖고 안 되죠. 책 본다고 되는 게 아니죠. 최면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 설기문으로부터 이론 공부도 하면서 실제로 방법을 배우고 익힌다면 여러분들도 최면 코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.
저도 40대 초반 40 넘어서 최면 공부를 했단 말씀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30년 가까이 되어 오지만 이 기간 동안 그냥 세월이 간다고 해서 제가 저절로 최면 전문가가 된 것 아니지요. 나름대로 열심히 공부하고 실습하고 경험 쌓고 또 많은 방송 출연하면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고 방송 출연하는 그 과정에서 저도 긴장을 하고 쫄이는 경험도 했지만 그것을 잘 해야 되겠다라는 멘탈로 무장해서 또 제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경험이 쌓이다 보니까 결국은 최고의 전문가가 되었다고 생각하지만 저뿐만 아니고 누구라도 그런 과정을 거치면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게 저의 믿음입니다. 따라서 여러분, 나 그런 거 능력 없는데 그런 재주 없는데 그렇게 잘 못하는데 싶어도 괜찮습니다. 처음부터 자전거 잘 탑니까? 처음부터 컴퓨터 잘합니까? 아니죠. 그거를 예를 들어서 생각해 보신다면 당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당연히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어떻습니까? 이 정도로 짧은 시간에 이게 적은 비용으로 이만한 능력을 한꺼번에 갖추게 된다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. 이번 제1기 설기문 박사의 최면 코치 자격 과정에 대한 보다 상세한 안내사항은 설기문TV 유튜브 커뮤니티에 나와 있고 설기문마음연구소 네이버 블로그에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걸 참고하시고 여러분, 그 다음에 설명에 제가 또 내용을 옮겨 놓겠습니다. 그런 거 참고하시고 이번 10월에 한 달 동안 진행되는 설기문 박사의 제1기 최면 코치 자격 과정에 여러분의 열정을, 여러분의 의지를 발휘하셔서 함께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